안녕하세요. 기후네트워크 채널입니다. 이 채널에서는 에너지와 기후 변동의 문제를 생각하는 중요한 포인트를 전달하고 있습니다. 제오 회 테마는 여름철의 절전입니다. 핵발전 사고 이후 일본 국민의 절전의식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작년 동경전력 관할구 내에서는 최대 전력이 십팔 퍼센트 감소했고 팔월의 전력 소비량은 십육 점 팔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. 반면 여름철의 냉방을 무리하게 절약한 것으로 인해 몸이 안 좋아지거나 기업의 근무 시간으로 인해 관련 산업에 영향을 미쳤다는 여-, 지적도 있습니다. 절전은 쾌적한 삶을 희생으로 하고 또 기업 활동에 마이너스 영향을 미친, 미치는 것이라는 소극적인 인상을 주는 면도 있습니다. 정부는 올 여름의 전력 부족에 대비하여 간사이, 홋카이도, 규슈 전력 관할구 내에 절전을 요구할 예정입니다. 핵발전소가 가동하지 않아도 전력 부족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 것입니다. 설사 전력이 부족하다 하더라도 여름철 피크 시간대는 몇 시간뿐입니다. 하지만 남은 전력을 전국적으로 조달하기 위해서도 올 여름철에는 작년보다 더 합리적이고 더 잘된 절전이 필요합니다. 우선 가정에서 가능한 한 절전을 고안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? 필요 없는 저-, 조명은 끄고 햇빛을 막고 또 통풍을 잘 시키는 것을 통하여 냉방을 절약하는 이런 대응은 일상적으로 되어야 합니다. 조명을 엘이디로 바꾸는 것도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유효한 방법입니다. 엘이디 가격도 요즘은 상당히 싸졌죠? 에어컨, 냉장고, 텔레비전 등 가전은 전력 소비가 큽니다. 바꿀 시기라면 가능한 한 에너지 절약형을 선택합시다. 또 물을 데우거나 요리를 하는 등 에너지도 전기 이외에 고려할 수 있으니 바꾸어 보도록 합시다. 전기 온수기를 사용하는 가정이 많습니다만 태양열 온, 온수기로 교환하고 또 태양광 발전 설비를 도입해서 가정에서 발전을 하는 등 재생 가능 에너지를 직접 도입한다면 효과는 훨씬 더 클 것입니다.
가정의 에너지 절약은 무리하게 하지 않은 범위에서 해 나가는 것이 계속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됩니다. 전력회사는 정기예보 등의 방식을 통하여 그날의 전력 수급과 수요 실적을 시간 단위로 발표하기로 하였습니다. 이런 정보를 부지런히 체크하여 전력이 부족한 시간대에는 전기기기의 사용을 일시적으로 중지하거나 그 시간대를 피하도록 노력합시다. 이런 개인의 노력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전체 전력 소비에서 가정 소비가 차지하는 비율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. 또 낮에 시-, 집을 비우는 가정도 많기 때문에 평일 낮 시간 피크 시의 전력 부족을 대응하기에는 그렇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더 크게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오피스, 점포, 공공시설 등입니다. 우선 엘이디로 바꾸고 필요가 적은 조명은 끄는 것입니다. 그리고 여름철 냉방의 풍량, 냉수 온도의 관리 등 세밀한 에너지 절약 관리를 시작, 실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. 예를 들면 빌딩 주인이 각 임대회사의 전력 사용량을 가시화하여 각 회사의 협력으로 피크 시간대의 전력을 줄이는 등 아직 고안의 여지는 많습니다. 작년 동경의 실적으로 보면 이런 실천들을 통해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일정한 규모의 큰 사업소나 공장에서는 규모의 에너지 절약에 맞추어서 효율이 낮은 설비를 바꾸면 이번 여름철뿐만 아니라 장기적이고 지속적인 전기요금 절약이 가능할 것입니다. 또 설비나 기기의 점검, 에너지 낭비의 점검을 주의 깊게 해 나갑시다. 일본의 각 전력회사는 전력 피크 시에 전력요금을 높이는 제도를 도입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전력 수요의 변화에 차분하게 대응하지 못한다면 이런 요금 제도를 선택한 것이 오히려 요금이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는 등 소비자의 이점은 무엇인가 고민하게 됩니다. 예를 들면 전력이 부족할 것 같으면 소비자에게 문자로 안내를 하여 그 시간대의 전기요금을 과감하게 높이는 등 그, 그러한 방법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전력회사는 소비자의 부담을 과도로 더하는 일이 없이 성과가 있는 유연한 대책을 좀 더 진지하게 고안해야 합니다.
머지않아 여, 여름입니다. 전기의 낭비를 어떻게 줄여야 할 것인지 실태를 파악하면서 준비해 나갑시다.